교통안전표지 알아보기.
교통안전표지판? 그게 뭐지?
도로를 다니면서 조심하거나 알아야 하는 내용을 그림이나 글자로 보여주는 표지판이잖아. 자전거는 차니까 자전거를 타려면 그냥 걸을 때보다도 더 많은 표지판을 알아야 한단 말이야.
우리 강인이가 잘 알고 있구나. 그럼 하나씩 알아볼까요? 자전거와 사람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도로예요. 자전거를 타고 길을 건널 수 있는 곳이라는 표지예요. 길바닥에 자전거 그림이 보이죠? 바로 이곳으로 건너는 거예요. 가운데 빨간색 선이 있는 표지는 안 된다는 표지예요. 이 표지는 자전거를 타고 다닐 수 없는 곳이라는 의미예요. 이곳은 자전거가 많이 다니는 곳이니 자동차 운전자들이 조심해야 할 곳이라는 표시예요. 여기는 자전거만 다닐 수 있는 도로라는 뜻이에요. 여기는 자동차도 사람도 들어갈 수 없어요. 자전거는 아무 곳에나 세워두면 안 돼요.
차니까요.
옳지. 그래서 이 표지판이 있는 곳에 세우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에요.
아하, 확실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, 엄마.